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잠시만요. 화면을 조금 좋아하는 각도를 또, 네.
네, 어, 저를 더, 저를 더 가까이.
<laughs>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
네. 네. 씨피아이가 아무래도 좀 심심하게 좀 지나간 면이 없지 않아 있어서 그래도 편안한 주말 되셨을 것 같아요.
네네네. 음. 네네.
네.
씨피아이도 그렇고 사실 좀 내부적으로 좀 바빴던 게 중국이 어쨌든 다른 나라에 비해, 특히 미국에 비해서도 미중 관세 전쟁의 당사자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당사자들이 같이 좀 이런 무역 분쟁이 조금 격화되면 좀 뭐 흔들림이 있, 있을 수 있는 건 알겠는데, 그런데 또 중국이 좀 더 타격이 있었죠.
네. 음. 네. 네, 맞아요.
증시 자체는.
네.
근데 이제 그런 부분도 좀 회복이 되는 느낌이 있고, 아직 뭐 다 회복되진 않았지만 회복이 돼가고 있는 느낌이 있고, 다만 단기적으로 워낙 또 출렁이었었죠.
음. 음. 네. 음. 맞아요.
그죠? 조금 덥네요.
네.
덥고.
네, 네. 안 그래도 토론 배틀님이 중국 팔 필요가 뭐 있나, 떨어지면 더 사지, 우리야 수익률 때문에 팔아야지만 하셨던 말씀 듣고 시월 폭락에 놔뒀는데 거의 회복되셨다고.
네. 음.
네.
아, 맞습니다. 이게 진짜로 저희 같은 경우, 저는 이제 단기적인 시그널이 좀 확실해 보여서 그때 좀 팔기도 하고 좀 rebalancing을 했는데, 근데 이제 계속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어쨌든 구간 수익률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변동성에 대한 대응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측면인데, 좀 일반 개인분들은 사실 어떤 투자를 하실 때 뭐 예를 들어 알아서 자산 배분을 하셔서 하시는 거잖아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뭐 지금 중국 주식을 사셨다 그래서 전 재산이 거기에 들어가 있을지도 않을 거고, 현금성 따로 저축 자산이 따로 있으실 거고, 그런 경우가 대부분일 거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그럴 경우에는 저희는 이제 수익률을 구간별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절대 수익형 펀드나 이런 것과 좀 비교를, 비교를 당해야 되는 위치이기 때문에, 한국에는 저희 같은 좀 매크로 헤지펀드 개념이 잘 없긴 하지만 어쨌든 절대 수익형과 비교를 했을 때 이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떤 그런 대응이나 이런 걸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은 꼭 아셨으면 좋겠는 게 대부분 막 트레이딩으로 접근을 하시면 사실 돈을, 큰 돈을 벌기가 어렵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제가 가장 사실은 그냥 일반 개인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주식은 저축의 개념으로 보셔야지 이거를 어떤 트레이딩이나 어떤 투기성 개념으로 보시면 사실은 부의 어떤 정말 원하시는 진짜 그런 증진을 이루기가 어렵다.
음. 음.
주식에 접근을 하시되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매크로를 어쨌든 큰 틀에선 파악을 해야 된다.
음.
아, 앞으로 십 년은 그냥, 그냥 쉽게 생각해도 이런 이유로 미국은 이제 돈 풀기도 어렵고 뭐, 뭐 달러가 진짜 약해질 수도 있고 뭐 부채가 너무 많다 그러고, 그런 측면에서 그나마 그들보다 조금 더 여력이 있는 게 이런 나라들이겠구나.
음.
그리고
디베이스먼트 트레이드 얘기가 저번 주 방송이었나요?
음.
그 한번 말씀하시자마자 바로 다다음 날인가 <laughs> 금이 한 육 퍼센트 하루 만에 폭락했다고 막.
아, 아, 금과 은이, 예. 다음날 아니었어요? 거의 제가, 제가 의도치는 않았는데, 정말, <laughs> 정말, 예, 실시간으로, 예, 의도치는 않았습니다.
예, 제 기억에도 다음 날이었나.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laughs> 리딩 아닌 리딩을 갑자기 <laughs> 해주셔가지고.
예를 들어. 예, 예, 예. 제가 <laughs> 전혀 의도하진 않았고, 네.
예. 그게 근데 육 퍼센트 정도 빠진 게 하루 만에 빠졌는데 이례적, 네.
음. 금이, 금이 하루 만에 육 퍼센트 빠졌죠.
네, 그게 되게 이례적인 일이라면서요.
네. 그쵸. 네네.
음.
그게 거의 그 정도로 하루에 육 퍼센트가 빠진 게 거의 몇십 년 만에 나타난.
음, 그게 이제 그러면은 앞으로 추세가 바뀌는 건가요?
음.
아니면은 방금 말씀하셨듯이 단기적으로만 약간 그렇게 되는 거고 살짝 그런 흐름이 나오는 건가?
음. 음.
그, 그 흐름이 왜 나왔는지 되게 궁금한 게 많았거든요.
음. 귀금속이 정말 사실은 가장 원래 이제 신흥국들 뜨기 전에 가장 먼저 상승했고, 가장 최근에 얼마 전에 이제 그런 그 급락이 나오기 전까지는 가장 뜨거웠죠.
네. 네.
debase, debasement trade에서 화폐는 휴지가 될 거야.
맞아요.
예. 어, 근데 일단 제가 과거부터 강조했듯이 금이 어쨌든 그렇게 본격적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한다. 이게 이렇게 상승한 게 금본위제가 폐지가 된 게 딱 천구백칠십 년부터니까 그 이전 기간은 어차피 알 수가 없어요.
네. 음.
왜냐면 늘 달러에 연동이 돼 있었기 때문에. 천구백칠십 년부터 금이 정말 시장 가격에 따라서 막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천구백칠십 년부터 현재까지로 보면 딱 세 번 있습니다.
음.
이렇게 추세를 잡아서 상승한 게.
상승한 게, 네네.
네네. 그게 언제냐면 처음 이제 천구백칠십 년에 이제 닉슨이 금본위제를 그냥 버려버리고 <laughs> 빚을 더 내서 쓰고 싶으니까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그때 금이 정말 parabolic하게 움직였죠.
네. 네. 음.
그리고 이천 년대, 이천 년부터 정확하게는 이천 년 아이티 버블이 이천 년 삼월부터 이제 터지기 시작했는데 초반에는 금도 아주 초반에는 조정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꽤 의미 있게 조정을 받아요.
이천 년대.
아이티 버블 당시에. 그리고 그 뒤에 그러니까 주가가 고점에서 하락할 때는 금도 초반에는 하락합니다.
음.
예, 그리고 꽤 하락하고 그리고 나서 거의 이천십일 년까지 계속해서 올라요.
네.
근데 이제 물론 이천팔 년에 리먼 사태 때도 단기적으로 하락합니다.
음.
예, 초반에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금도 같이 하락을 해요.
네.
단기적으로 하락하지만 양적 완화가 이천팔 년, 이천구 년에 처음 시작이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듣도 보도 없던 이제 원래 없던 정책이잖아요. 갑자기 돈을 찍어서 중앙은행이 돈을 찍어서 그냥 셀프로 부채를 매입해주겠다.
네. 그, 네. 네.
이제 이러니까 그때도 이제 뭐 경제학자들이나 미쳤다. 돈을 찍어서 저건 당연히 인플레이션이지 하면서 했던 지적했던 분들이 많았어요.
음.
다만 결과론적으로 그때 양적 완화는 그 자산 가격 인플레이션만 야기했지 실제로 소비자 물가 인플레이션을 야기하진 못했죠.
음. 음.
팬데믹 전까지만 해도, 재정정책이 결합하기 전까지만 해도.
네. 네.
이거는 과거에 많이 말했으니까 네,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갈게요.
네.
그러니까 이천팔 년에 금 가격이 조금 조정받았다가 다시 또 이천십일 년까지 또 크게 오릅니다.
음.
그리고 나서가 이제 지금이에요.
네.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에서 이제 패턴을 잘 생각해 보시면 그 상승 패턴이 한 번에 길죠.
네.
천구백칠십 년대는 거의 한 칠십일 년부터 내내 올랐어요. 천구백팔십 년까지.
어, 거의 십 년을 오른 거예요, 그러면?
그리고 예, 거의 십 년 가까이 오른 거죠.
음.
그리고 가장 크게 올랐습니다.
음.
그때가 칠십 년대 스태그플레이션이었으니까 진짜 그때야말로.
음.
그리고 이천 년은 이천 년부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천 뭐 한 이천일 년이라고 칠게요. 제가 정확히 지금 봐야 되는데 이천일 년에서 아마 이천이 년 사이에서 처음 올랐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미국 주식은 이천 년 삼월부터 이천삼 년 일 분기인가까지 삼 년 가까이 계속 빠졌고, 미국 주식 아이티 버블 당시에.
음. 네.
금은 초반에 같이 좀 빠지다가 이천일 년 뭐 어느 시점에서 쭉 이제 또 상승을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 번인데 이 번이 금이 정확히 언제부터 상승했냐라고 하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시간, 시간.
물론 그 기간도 좀 애매해요. 그 바닥을 어디로 볼 거냐가.
네네.
정말 바닥은 이천십오 년이었어요. 만약 이천십오 년부터로 치면 이천이십오 년이잖아요.
음.
지금 이미 십 년간 오른 거예요.
그러네요.
그죠?
네.
이천십오 년에 금이 어디까지 내려갔었냐면, 아니, 잠깐 보겠습니다. 네, 이천십오 년 말에 금이 천 불까지 내려갔습니다. 천사십오 불.
오.
이천십오 년 말은 또 어떤 우려가 있을 때였냐면, 그때는 유럽 재정위기, 어떤 뭔가 그때는 사실은 디플레이션이 공포가 세상을 지배할 때예요.
네. 음. 음.
그래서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을 텐데 구리 같은 경우도 실제 진짜 바닥은 이천십오 년입니다. 이때가 다 메탈들, 웬만한 금속들 있죠.
네.
그때 바닥이 진짜 있었던 게 이천십오 년이에요.
음.
자, 다시 그럼 이천 년 초반에 이백 불까지 떨어졌던 게 이천십일 년에 이천 불을 넘겼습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십 년간에 한 열 배가 오른 거죠, 금이.
네. 네.
그래서 이천 불을 넘길 때 그때 이제 다 가자라고 막 사람들이 더 막 열광할 때, 포모에 쫓겨서 열광할 때 쭉 빠지더니 한 오 년 만에 천 불까지 반토막이 났어요, 금이.
그러네요. 네.
그리고 나서 지금이 얼마죠?
지금이 사천, 네.
사천 불이죠. 네, 사천 불, 사천 불 초반.
네.
근데 저는 사실 지금 사이클을 예를 들면은 이천 년하고 치자면 이천 년에서 이천십일 년, 뭐 천구백칠십 년에서 천구백팔십 년 이런 식으로 친다면 그 저점을 이천십오 년으로 쳐야 되는지까지는 모르겠고, 대략적으로 한 이천이십 년 뭐 팬데믹 직전, 뭐 그러니까 최소한 천오백 불, 천칠백 불 뭐 이때쯤부터 잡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사람, 그냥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향후 큰 사이클로는 금이 상승할 수 있는 여력과 기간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뭐 이천십오 년이 바닥이었으니까 지금 이천이십오 년 사천 불이 끝일 거야가 아니고, 어떤 큰 사이클로 그리고 매크로나 이런 흐름을 생각하면 앞으로 계속 금이나 귀금속에 우호적일 수밖에 없는 환경은 큰 틀에선 지속이 될 수밖에 없다.
음. 음. 음.
다만 이제 단기적인, 그때 제가 이제 debasement trade나 뭐 지금 뭐 화폐 가치가 종이장이 종이가 될 거야 막 이런 게 엄청 과열돼 있다, 이거는 실제 과열돼 있는 뭐 시그널이나 이런 게 많이 나와 있었고, 이거를 어떤 분은 왜 그럼 그 시그널이 뭐냐, 왜 안 보여주냐 하시는데 제가 보여드려도 그건 이해를 못 하세요.
네. 과열돼 있어서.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는 할 이유가 없는 거고, 그리고 다만 이 단기적이라는 게 뭐 지금 이미 끝났다가 아닙니다.
음. 음.
예를 들면 한 일 년 정도 조정받으면서 계속 횡보해서 내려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육 개월일 수도 있고 일 년일 수도 있고 이 년일 수도 있고 삼 개월일 수도 있고 정말로 끝났을 수도 있는데 그건 모르겠다.
예를 들면, 음. 그쵸. 음, 음, 음. 음.
근데 저는 조금 제 지금 현재로서는 좀 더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조정이, 조정과 그래서 더 좋은 자리를 충분히 줄 것 같고, 큰 틀에서는 한 이천삼십 년 근처까지는 또 좀 조정 막 질질 끌면서 조정하고 사람들 지치게 해서 좀 이제 지치게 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서 이제 또 다들 신경 안 쓸 때쯤 또 좋은 가격이 다시 오고, 그러면 또 다시 상승하기 시작하면서 또 막 급등하는 흐름 나오고 좀 그러지 않을까.
음. 네. 음. 음. 음.
그냥 이거는 제 현재 생각입니다.
금, 네네.
언제든 또 바뀔 수 있어요.
음.
예.
그럼 금 같은 것도 주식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축한다는 그런 마인드로 접근을 해야 되는 게 맞나요?
음. 아, 그렇죠. 원래는 금, 금이야말로 정말로 그냥 저축의 개념이라면, 어, 장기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는 어, 지금 좀 금에 대한 관심이 없는 것 같네, 그리고 좀 싸진 것 같네, 뭐 이럴 때 계속 그냥 사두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칠십 년 초반에 닉슨이 그 달러가 금과 연동되어 있던 금본위제를 그냥 폐기해버리기 때문에 금이야말로, 저는 코인은 전혀 비트코인이 금의 레토릭을 자꾸 차용해서 따라하려고 하지만 금이야말로, 금은 성경에도 나와요.
음. 음. 음.
금은 정말 신의 돈입니다. <laughs> 신, 신이 성경에 나오는 게 금이잖아요. 성경에서 신이 금에 대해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금은 수천 년 동안 단기적으로는 막 fluctuate 변동성도 심하고 막 심하지만, 어, 화폐 가치나 이런 거를 무조건 지켜주는 자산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예, 그렇긴 괜찮다.
음. 음.
다만 단기적으로는 아직 저는 유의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
음. 음.
예, 저희도 조금 뭐 그런 걸 모르겠다, 불안하다.
그럼 오늘 본격적인 그 썸네일 주제에 <laughs> 원자재의 사이클이 온 것 같다고 했는데, 저번에 이제 은이랑 유가랑 ratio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유가 이런 게 저, 좀 저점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해서, 어, 그런, 그것도 이제 보니까 그 방송 이후로 유가가 떴, 떴었잖아요.
음, 음. 아, 네네. 네. 음. 아, 네네. 아, 그렇죠. 예, 예.
<laughs> 그러면은 예, 제 기억에 했었던 것 같아요.
그 차트 그때 방송에서 했었나요? 아,
예, 예. 그래서, 어, 원자재 사이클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지난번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지난번 방송에 유가가, 원유가 얼마나 은에 비해 이제 역사적으로 저점인지, 한마디로 은이 불과 한 며칠 전에, 며칠 전인지 일주일쯤 됐나요?
네. 네. 네.
없어서.
일주일 하고 조금 더 됐을 거예요.
네, 한 일주일쯤 전에 그때 당시 가격이 유가가 은에 대비로 봤을 때는
네. 네.
네.
역사적으로 두 번째로 저렴했습니다. 어, 얼마나 저렴했냐는 얘기냐면 이천이십 년 팬데믹 때도 아니고 그때보다는 더 저렴했고, 천구백팔십 년 은이 진짜 미친 고점을 찍었을 때 헌트 브라더스라고 제가 그 과거에 그런 재벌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네.
그런 그 그때 당시로 치면 재벌이었던 분들이 계셨는데, 그분들이 막 엄청 은을 투기성으로 매수해서 마지막 스퀴즈가 막 나왔을 때 그때 딱 고점 수준으로 저렴했다.
네. 음.
근데 그때 다음으로 역사적으로 지금 가장 저렴한 수준까지 왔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음.
근데 뭐, 뭐 은도 많이 올랐지만 그게 뭐 그 정도로 비쌀 때가 아니었으니 한마디로 유가가 그 정도로 저렴한 거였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음.
근데 이제, 이제 슈퍼사이클이 온다라고 하는 얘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귀금속, 어떤 분들은 이제 금이 막 워낙 올랐으니까 슈퍼사이클 이미 시작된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사실은 지금 원자재 중에 어 정말 이미 이제 슈퍼사이클이 왔나 라고 싶은 거는 귀금속밖에 없고, 그 외에는 아직 시작도 안 된 원자재들이 태반입니다.
음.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과거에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그 귀금속의 경우는 어떤 부채의 화폐화, 뭐 화폐 가치가 하락할 거야 이런 내러티브일 때 가장 좋은 게 귀금속입니다.
음. 네. 맞아요. 음. 네. 그렇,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거 말고 이제 귀금속 말고 그럼 또 뭐 원자재가 많잖아요. 뭐 심지어 돼지고기 뭐 이런 것도 다 원자재로 들어가요.
맞아요. 네.
뭐 그런데 이제 그런 것까지는 말고라도 그냥 어떤 뭐 원유, 산업금속 이런 어떤 실제 산업재로서 필수적으로 쓰이는 것들은 무엇에 가장 영향을 많이 받을까요?
음. 음.
어떤 매크로 상황에서 제가 이, 음?
경기? 경기?
그쵸, 경기 성장 전망, 경기가 성장할까 둔화할까에 따라서 움직이는 원자재들은 실제로 최근 뭐 수년간 거의 오른 게 없어요.
네. 네. 오, 오른 게 없어요?
오른 게, 오른 게 없죠.
음.
유가 뭐 올랐나요? 제가 아, 물론 그 얼마 전 고점에 비해서는 <laughs> 많이 올랐지만 그거 말고 오른 게 있나요?
유가 그대로죠. 네네. 아, 그쵸, 그쵸. 음, 음.
없잖아요.
음, 다른 원자재도 마찬가지로 안 올랐어요?
다른 원자재도 마찬가지죠.
음.
제대로 간 게 없어요. 그리고 이제 또, 또 다른 걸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뭐 농산물 뭐 이런 것들은 좀 경기 전망과는 상관없이 그거는 정말 수요 공급, 뭐 기후 뭐 이런 거에 따라 오르고, 근데 최소한 원유, 뭐 천연가스, 산업금속 뭐 이런 것들은 사실은 경기 전망과 굉장히 밀접하다는 얘기예요.
네. 아. 아. 음. 네.
근데 제가 아까 전에 경기 전망이라 그러면 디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이 있잖아요.
네.
어, 인플레이션이 꼭 이제 우리가 이십이 년을 겪었다 보니까 인플레이션이 inflationary한 사이클일 거야 라고 생각하면, 제가 얘기를 하면 아 굉장히 안 좋을 건가 보다, 인플레이션 때문에 무조건 침체일 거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일반인들이 느끼기에는 오히려 inflationary한 사이클이면 아 경기가 뜨겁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아.
왜냐하면 성장, 경기 성장이 성장이 인플레이션이고 둔화는 디플레이션으로 굳이 직역을 하자면 그게 너무 과해지면, 인플레이션이 너무 과해지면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으로 가는 거죠.
맞아요. 음. 음.
근데 명백한 거는 이천십오 년에 디플레이션 우려는 정점을 찍었고, 그 뒤에도 여전히 계속 recession 올 거야, 전형적인 recession, 이런 recession이 올 거니까 경기가 둔화할 거야, 그런 내러티브가 계속 작용을 했으니 아무리 원유에 대한 수요와 공급이 밸런스가 맞고 한 번도 틀린 적이 없더라도 계속해서 시장은, 왜냐면 유가라는 거는 시장은 미래에 대한 가격을 전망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현재가 아니라 앞으로 recession 올 것 같은데 계속 이제 이코노미스트들이 워낙 많은 분들이 또 리-, 전형적인 recession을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그런 pricing을 계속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미래에는 수요가 없을 거야. 미래에는 공급이 훨씬 많을 거야. 지금도 어, supply glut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oil glut에 대한, 그러니까 쏟아지는 원유 공급에 대한 두려움, 그런 내러티브가 지금도 팽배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거는 뭐 한국에서는 원자재를 잘 안 보니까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선 굉장히 팽배해요. 그런 내러티브가. 근데 자, 제가 여기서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기본적으로 첫째, 보통 그러니까 유가에 대해서 늘 프록시처럼 유가가 오르기 전에 먼저 오르는 지표가 있습니다. 유가가 내려가기 전에 먼저 좀 꺾기, 조금이라도 먼저 꺾이는 지표가 있고, 그게 혹시 뭔지 아시나요? 제가 하나 말씀드리자면 코스피와 굉장히 밀접한 <laughs> 관련이 있습니다.
네. 아, 코스피랑요? <laughs>
왜냐면 코스피 안에 있는 종목들이 대충 뭐죠? 다 경기 민감주잖아요.
경기 민감주죠.
경기 민감주잖아요.
아, 음, 음,
코스피야말로 다 경기 민감주잖아요. 근데 코스피가 이렇게 본격적으로 뛰었을 때 뛰면 웬만하면 유가는 당연히 따라서 일단 첫째 올라갑니다.
음, 어,
둘째는 제가 이천 년에서 아까 제가 이천십일 년까지 금이 엄청 뛰었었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그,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대에도 금이 엄청 뛰었고, 그때 같은 기간에 또 엄청 뛴 게 뭐냐고 한다면 당연히 원유나 그런 산업에 쓰이는 원자재도 엄청 뛰었습니다.
네, 음, 네, 음,
원유도 엄청 뛰었어요. 근데 원유는 언제 정말 뛰었냐? 이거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게, 이 내러티브를 많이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천삼 년, 이천사 년, 이천오 년 당시에도 유가는 막 이렇게 급진적으로 뛰지 않고 계속해서 유가가 상승을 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때도 계속해서 상승을 하기 전에, 이천삼 년 상승하기 전에 유가가 안 좋은 구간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이천이 년, 뭐 이천일 년 뭐 이렇게. 그럼 계속 그때도 지금 최근 한 몇 년과 같이 oil glut, 그러니까 공급이 엄청나게 쏟아질 거야 라는 내러티브, 그러니까 앞으로 원유에 대한 수요는 수요 대비 공급이 훨씬 많을 거야 라는 아이이에이, 미국 에너지정보청, 그 매번 그 내러티브를 미는 팽배했습니다, 시장에 계속해서.
네, 음,
근데 현실로는 그때도 지금하고 똑같아요. 꼭 데자뷰 같아요.
음,
그때가 원유의 수십 년 저점이었거든요. 근데 그때도 계속 매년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 수요에 비해 원유의 공급이 훨씬 많을 거야 라고 했는데 실제 딱 까보면 아니 전혀 많지가 않아요.
음,
늘 수요 공급이 밸런스가 유지가 돼요. 그럼 그거에 대해서 최소한 사과를 해야 되잖아요. 인정을 하든지. 절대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냥 어 배럴이 걔네들은 아이이에이는 지금도 우리가 똑같아요. 매년 매년 그렇게 전망을 하고 매년 그렇게 막, 그래서 다른 전문가들한테 욕을 먹으면서도 계속 걔네가 시장의 내러티브를 지배하거든요. 블룸버그랑.
음, 네,
그렇게 해서 계속 수요 공급이 오히려 공급이 모자랄 정도로 밸런싱이 되고 있는 와중에 그들이 공급을 더 많이 전망했던 건 갑자기 어 배럴이 사라졌다.
아, Missing barrel.
아, 이십 메라. 네.
그게 그 유명한 missing barrel이에요. 아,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솔직히 그게 그들만의 방식의 인정이에요. 절대 인정이나 사과를 안 합니다. 근데 그게 지금 몇 년째 가고 있거든요. 근데 원유에 정말 급등이 나타났던 그 이천 년대와 아주 똑같은 현상이 지금 몇 년째 일어나고 있어요.
음.
이게 그러니까 자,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러니까 가장 원자재의 두 핵심 축, 그러니까 슈-, commodity super cycle이 일어난다의 핵심 축은 하나는 이제 귀금속, 그럼 다음이 에너지입니다.
음. 에너지?
원유. 이 두 개가 가, 가면 나머지로 다 가는 거예요.
음.
근데 이 원자재 슈퍼사이클이 정말 한 번씩 오거든요. 근데 이때를 잘 대비하셔서, 저희는 정말로 원자재에 특화된, 또 굉장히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때를 잘 해서 정말 한다면 엄청난 또 부를 일으킬 수 있고, 특히 이번에 사이클의 특이한 점은 제가 봤을 때는 원자재가 정말 슈퍼사이클이 온다면 지금은 일반적인 미국을 필두로 한 좀 그런 duration이 긴 섹터들, 섹터나 자산들은 굉장히 안 좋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과거와는 다르게 이번엔 정말 그런 원자재의 상승은 인플레이션에 큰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감안하면 어, 정말 굉장한 기회를 앞두고 있을 수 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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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귀금속의 경우는 오히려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거는 뭐 단기적인 얘기입니다. 단기적으로 재미가 없을 수 있는데 어, 지금 어떤 걸 봐도 특히 매크로 환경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칠십 년대 스태그플레이션이 그때와 지금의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굉장히 그 매크로 환경이 굉장히 비슷해요.
칠십 년대랑. 네.
예, 그러니까 정치적인 매크로 환경.
아, 정치적인 게요.
예, 정치적인 매크로 환경.
음.
그때 단순히 어떤 분들은 뭐 아예 중동에서 전쟁이 일어났으니까 이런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뭐 금본위제를 폐지했으니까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뭐 이런 게 나올 수 있는데, 제가 말하는 유사하다는 거는 그 모든 환경이 굉장히 정말 역사는 똑같이 반복되진 않지만 그 라임이 있다고, 똑같이 반복되진 않더라도 라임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그것처럼 좀 굉장히 아무튼 비슷한 측면이 있다.
음.
일단 지금처럼 파월 의장을, 연준 의장을 막 공격하는 사람들은 어, 대통령이 지금 트럼프가 처음일까요?
네.
역사상으로?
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공부하기로도 두 분, 두세 분, 두 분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아니죠. 그렇죠, 그렇죠. 네, 제가 오늘 안 그래도 프루팅에서 곧 소개할 예정인데 거기서도 나오지만 연준의 파월, 이거는 처음이 아니에요.
네. 음.
트럼프가 처음이 아닙니다. 닉슨 대통령도 그랬고, 그때 당시에 아서 번즈, 그렇게 지금도 역적 뭐 스태그플레이션을 일으킨 장본인이라고 욕먹는 아서 번즈조차도 사실은 제가 과거부터 계속 얘기했듯이 오히려 파월보다 그 압박 안에서도 오히려 금리 올릴 때는 최소한 씨피아이, 명목 씨피아이 수치만큼은, 전년비로만큼은 금리를 올렸던 양반인데, 그 양반이 좀 생각보다 더 긴축을 오래 유지해야 되는데 자꾸 그런 스탠스를 바꾸다 보니까 다시 인플레이션이 또 치솟고 그러면서 다시 또 스태그플레이션이 오고 이런 게 반복이 됐거든요.
네. 음. 음.
근데 그때 당시에 닉슨 대통령, 그리고 그 전에 전임자 대통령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게 육십 년대부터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 그런 대통령들이 해왔던 것들이 그냥 단순히 칠십 년대에 시작이 된 게 아니라 육십 년대 뭐 베트남 전쟁하고 뭐 하고 막 진짜 미국이 계속 돈 써야 되는데 이렇고 이런 환경에서 그런 것들을 자꾸 쌓이고 쌓이고 하다 보니 그러니 도저히 금본위제가 유지가 안 되니까 닉슨이 또 금본위제를 풀고 폐지하고 이게 이런 게 누적돼서 종합이 된 거란 말이에요.
음.
근데 똑같아요. 이천십 년대도 어쨌든 부채 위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뭘 해야 된다라고 해서 부채 위기가 너무 심하니까 뭐 유럽 부채 뭐 다 막 이랬잖아요.
네.
그거 빠져나가겠다고 중앙은행이나 뭐 정부나 다 같이 통합해서 인플레이션은 생각도 안 하고 어떻게든 뭔가 계속해서 그런 부채를 늘리는 정책을 썼고, 이제는 또 뭐 때문에 금리를 낮춰야 된다 그러죠?
음.
이자 비용이 너무 부담되니까 이자 비용도 내기가 어려우니까 아니, 금리를 낮춰야 된다.
네.
인플레이션 안 올 거다. 금리 낮춰도 계속 이제 그런 거잖아요.
음.
그럼 결국에는 인플레이션이라는 건 웨이브로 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한 번에 와서 끝나는 게 없고.
음.
그런 거를 감안했을 때 제가 과거에 얘기했듯이 첫째, 귀금속의 본격적인 상승은 미국의 쇠락을 의미한다.
네.
미국의 쇠락을 의미하기에 그거는 무슨 말이냐?
네.
반대로 신흥국의 부상을 의미한다.
음.
그죠? 지금 보면 다 여러 가지로 중국, 한국 뭐 다 우리 한국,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이제 한국에 살면 뭔가 한국 경제 힘들어 이렇게 생각하지만 어쨌든 간에 미국이 겪는 그런 정부 차원의 부채 문제는 아직까지는 그런 레벨은 아니에요.
음. 음.
민간의 문제는 물론 부동산 문제가 있죠.
네.
민간 부채가 너무 크죠. 다만 미국처럼 민간의 부채를 정부가 흡수해줬냐? 한국이? 아니잖아요. 그런 적 없어요.
네.
민간의 부채를 미국은 공팔 년부터 흡수를 해줬습니다.
음.
아이비 은행들이 싸질러 놓은 문제들을 다 정부가 흡수해주고 too big to fail이라 그래서 다 흡수해주고 이천이십 년에 팬데믹에 뭐 락다운 이럴 때 이제는 개인들한테까지 다 흡수해주고 다 지원해주고.
맞아요. 음. 맞아요. 네, 네.
근데 한국은 그런 게 없었어요.
음.
중국은 있었나요? 중국 거의 코로나 팬데믹을 한 뭐 일 년 락다운 했나? <laughs> 진짜 저도 그때 너무 깜짝 놀라서 할 만큼 아, 전혀 안 해줬단 말이에요.
네. 더 없었죠. 더 없었어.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국가 차원에서 어떤 그런 미국이 겪는 그런 그거는 없다는 거죠. 물론 그렇게 흡수를 해주다 보니까 미국의 어떤 민간 섹터에서 정말 창조적인 에이아이 혁신이나 이런 예상치 못했던 그런 것들이 나온다.
음. 음.
이런 거는 물론 인정할 만하나 결국에 그러면 아무리 에이아이건 뭐건 늘 투자라는 거는 어쨌든 싸냐 비싸냐를 따져서 해야 된다라고 봤을 때 가, 지금 가격은 미국의 가격은 모든 이거를 다 끌어와서 지금 이미 먼저 선반영을 했다면 큰 틀에서 봤을 때 한국은 제가 봐도 요새는 진짜 좀 너무 무서울 정도로 오르긴 했으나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뭐 내년 뭐 중순이든 뭐 한국도 충분히 조정을 받을 수는 있겠으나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뭐 저축을 개념으로 주식을 하셔라라고 말했듯이 어느 큰 틀에서 어느 나라에 해야 되는가만 잘 알고 계셔도 훨씬 괜찮은 시기라는 얘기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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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해되시죠?
네, 이해했습니다.
귀금속은 이제 신흥국에 그걸 의미하고, 그럼 귀금속 먼저 오르고 신흥국 따라 올라왔단 말이에요.
네네.
그리고 이제 어떤 뜨거운 경기, 예를 들자면 뜨거운 경기 이런 걸 감안한다면 앞으로 만약에 그런 경기 민감주가 오른 장세, 그러니까 경기가 뜨거워질 거야를 반영하는 거잖아요. 코스피가 그렇게 많이 올라 오르고 뭐 이제 그런 것들이 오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엔 이, 이 제가 말한 매크로의 접목과 어떤 지금 그런 정치에서 나타나는 그런 중앙은행에 대한 압박과 화폐 부채화를 지금 이십이 년이 얼마나 지났다고 다시 또 화폐 부채화를 고민, 뭐 그런 걸 언급하고 뭐 이런 뭐 재무부장이나 뭐 여러 가지 부채 때문에 이자 비용도 낼 수가 없다. 이게 근데 미국만 그런 거예요. 지금 유럽들 예전에 공팔 년 때 양적 완화한 국가들 다 그러잖아요.
네.
이런 거 생각하면 결국에는 단기적인 뭐 이런 건 언제든 있을 수 있지만 큰 틀은 원자재 commodity supercycle. 그러니까 결국 신용이 부채나 신용이 큰 틀에서 신용과 부채가 가치가 없어지는 환경이라는 건 결국 그 비트코인 hodler분들이 좋아하는 화폐 가치가 정말로 하락하는 큰 틀에선 맞다면 가장 그 중에서 가치가 있는 건 그러면 뭐, 뭐겠어요?
음.
commodity죠, 당연히.
commodity죠. 네.
네, 당연히 commodity죠.
음.
그러면 그런 차원으로 생각해봐도 미국은 자꾸 뭐 실체가 없는 비트코인을 띄워서 무슨 부채를 갚겠다, 코인 띄워서 부채 갚겠다고 하는데 중국은 어떻게 하죠? 귀금속 엄청 사들이고 있죠.
맞아요.
물론 근데 미국도 애초에 미국은 금 보유량이 많으니까.
<laughs> 많긴 하죠. 네.
그리고 미국은 정말로 이번에 희토류 사태에서만 봐도 알듯이 중국은 원자재의 어떤 독점적인 공급과 이거를 하기, 독점하기 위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 노력을 한 나라예요. 그러니까 원자재 말고 그 밖, 나머지는 다 크레딧이에요. 다 신용이라니까요.
네.
원자재 말고 나머지는 다 신용이에요.
음.
모든 게 신용이에요. 그러면 미국은 지금까지 섹터가 발전해온 섹터가 다 신용 기반으로 발전한 섹터잖아요.
그쵸. 네.
근데 제가 이제 뭐 또 프루팅이나 이런 데에는 상세하게 이제 또 제가 그런 어떤 투자에 접목할 만한 걸 이제 다시 또 남기겠지만, 제가 보는 어떤 말로 좀 표현하기 어렵다라고 <laughs> 종종 얘기하는 그런 거에서 정말로 그런 뜨거운 원자재들, 그러니까 산업에 영향을 받는 원자재들이 상승하는, 특히 원유를 기점으로 오지 않았나가 굉장히 강하게 느껴지고, 그래서 일 주 전인가쯤에 아무튼 원유 정말 바닥에 일 때 오십오 불 다시 한번 근처로 왔었죠.
음. 네, 네. 네, 네, 네. 음. 음. 맞아요. 네. 네.
그때 저희 같은 경우는 뭐 고객분들은 아시겠지만 레버리지, 예, 강한 레버, <laughs> 레버리지 세 배짜리로 예, 들어가 있습니다.
맞아요. 네. 네.
참고로 저희는, 저는 말만 하지 않는 거 뭐 다들 <laughs> 아시겠죠.
<laughs>
그러니까 진짜 근데 뭐 아직 시작도 안 된 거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정말 강해진다. 그 강해지는 게 과거 원유나 이런 게, 원유나 구리 막 이런 게 정말 바닥에서 강해지는 사이클 있죠. 그때는 보통 주가도 항상 바닥이었어요. 미국의 주가 포함해서 한국뿐만 아니라.
음, 지금은 다르잖아요.
지금 완전 다르죠.
네.
이거 아셔야 돼요.